JGINYUE AM5 마더보드는 AMD Ryzen 칠천 시리즈 프로세서를 지원하며 DDR5 듀얼 채널 메모리와 ITX 폼 factor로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국내 사용자들 사이에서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호평받고 있으며 바이오스 인터페이스도 영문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기본 포함된 배터리 등 구성품도 충실해 조립 전부터 신뢰감이 높습니다. 게임, 사무실, 고성능 컴퓨팅 환경에 적합하며 최대 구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지원과 다양한 엠 점 이 및 SATA 포트를 갖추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MACHINIST 엑스 구십구 B nine 마더보드 콤보는 높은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마이크로 ATX form factor 제품입니다. 인텔 제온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과 ECC DDR4 메모리를 지원하여 게임부터 비디오 제작, 사무용까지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합니다. USB 삼 점 영과 SATA 삼, 엠 점 이 NVMe 등 최신 스토리지 인터페이스를 갖추었으며 RAID 공, 일, 오를 지원해 데이터 보호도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상품은 깔끔하며 작동도 안정적입니다. 다만 설명서 부재와 케이스 볼트 미동봉점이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었으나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MACHINIST 엠알 구에이 프로 마더보드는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을 지원하며 인텔 제온 E five V three V four CPU 프로세서와 DDR4 내체 열 메모리를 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고성능 ATX form factor 제품입니다. 네 개의 메모리 슬롯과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 지원으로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며 NVMe 엠 점 이 SSD 슬롯 세 개와 여섯 개의 SATA 포트가 있어 다양한 저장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오 점 일 채널 오디오와 USB 이 점 영, USB 삼 점 영 포트를 포함한 폭넓은 onboard 커넥터를 제공해 게임, 디자인, 비디오 제작 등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한국 사용자 리뷰에서도 우수한 품질과 완벽한 상태로 배송된 점을 높이 평가받아 신뢰할 수 있는 마더보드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MACHINIST 엑스 구십구 피알 나인 마더보드는 인텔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을 지원하여 인텔 제온 E five V three 및 V four CPU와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DDR4 메모리를 지원하며 네 개의 메모리 슬롯과 듀얼 채널 구성을 제공합니다. 고속 NVMe 엠 점 이 슬롯과 네 개의 SATA 포트를 통해 다양한 저장 장치를 연결할 수 있어 게임, 사무용, 오디오 및 비디오 작업 모두에 적합합니다. USB 이 점 영 및 USB 삼 점 영 포트를 지원하며 한 개의 알제이 사십오 란 포트를 통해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마이크로 ATX form factor로 다양한 케이스와 호환되며 견고한 전원 커넥터와 CPU fan header가 내장되어 있어 시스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PCIe 이 점 영 엑스 십육 슬롯으로 그래픽 장치 확장도 가능합니다. 품질 인증을 갖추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큐아이와이아이디에이 엑스 구십구 듀얼 마더보드는 인텔 엑스 구십구 칩셋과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을 지원하며 DDR4 메모리와 NVMe, SATA 삼 점 영, USB 삼 점 영 등 다양한 최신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네 개의 PCI 슬롯과 두 개의 PCIe 엑스 십육 슬롯으로 확장성도 우수합니다.
RAID 기능을 지원해 안정적인 데이터 관리를 가능하게 하며 게임부터 비디오 제작, 워크스테이션, 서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신속한 배송과 정상 작동에 만족하며 내구성과 성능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품은 cooling 갑옷 기능으로 안정적인 냉각도 지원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신뢰할 수 있는 마더보드입니다. 제트에스유에스 엑스 구십구 더블유 마더보드 세트 키트는 인텔 제온 이파이브 이육팔공 브이사 씨피유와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일별 십육 지비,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 램 메모리를 포함한 고성능 구성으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RAID 지원과 NVMe 엠 점 이 에스에스디 슬롯을 갖춰 빠른 저장 장치 속도를 제공합니다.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확장이 가능하며 게임뿐만 아니라 서버 운영, 오디오 비디오 편집, 디자인 작업 등 여러 환경에서 안정적 성능을 보여줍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와 일 기가비피에스 란 포트, 다양한 아이오 포트를 통해 다중 연결이 용이하며 피씨아이이 삼 점 영 엑스 십육 슬롯을 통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구매자들은 빠른 배송과 정상적인 작동, 다중 계정 게임 운영 등 뛰어난 가성비를 칭찬하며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MACHINIST AMD 프로세서 듀얼 채널 마더보드는 리젠 오오공공, 오천육백, 오육공공 지 씨피유와 호환되는 에이엠포 소켓 기반의 고성능 비사오공 메인보드입니다. 디디알포 메모리를 지원하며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엠 점 이 NVMe 에스에스디 슬롯과 SATA 인터페이스를 갖추어 빠른 저장 속도를 자랑하며 유에스비 이 점 영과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통해 다양한 주변 기기 연결이 편리합니다. 오 점 일 채널 오디오와 온보드 랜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멀티미디어와 네트워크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컴팩트한 두 개의 메모리 슬롯으로 듀얼 채널 구성이 가능하며 안정적인 이십사 핀 메인 전원 커넥터와 씨피유 팬 헤더가 포함되어 안전하고 원활한 시스템 운영을 지원합니다. 다용도 사무용부터 영상 제작까지 폭넓은 사용 시나리오에 적합한 제품으로 가성비 뛰어난 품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제트에스유에스 마더보드 세트 키트는 인텔 제온 이파이브 이천육백팔십구 씨투 씨피유와 디디알쓰리 십육 기가바이트 천육백 메가헤르츠 이씨씨 램을 포함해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엑스 칠십구 칩셋과 엘지에이 이천십일 소켓을 기반으로 게임, 사무실 작업, 디자인, 오버클럭킹 등 다양한 환경에 적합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사타와 NVMe 엠 점 이 스토리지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빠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며 유에스비와 랜 포트 등 확장성도 충분합니다. 고성능 컴퓨팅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마더보드 세트입니다. 큐아이와이아이디에이 엑스 구십구 마더보드는 인텔 엑스 구십구 칩셋과 엘지에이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을 지원하며 디디알포 메모리 슬롯 네 개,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을 제공합니다. 엠 점 이 슬롯과 SATA 삼 점 영, 유에스비 삼 점 영, 피씨아이이 삼 점 영 인터페이스를 갖추어 고성능 워크스테이션 및 서버 환경에 적합합니다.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산업용과 디자인, 비디오 제작, 과학 컴퓨팅 등 폭넓은 사용 시나리오에 대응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제품 성능과 호환성에 대해 꾸준히 만족도가 높으며 안정적인 작동과 실용적인 기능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ACHINIST X 구십구 B nine 마더보드 콤보는 뛰어난 안정성과 성능을 자랑하는 고성능 메인보드입니다. 인텔 제온 E five 이천육백오십 V four 씨피유와 ECC DDR four 메모리를 지원하며 엠 점 이 엔브이엠이와 사타 삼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과 다양한 포트를 갖추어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RAID 공, 일, 오를 지원해 데이터 보호도 가능합니다. 리뷰에서는 깔끔한 제품 상태와 원활한 작동에 만족한다는 의견이 많으며 초기 에러가 있었으나 현재는 안정적으로 작동 중이라는 평가가 다수입니다. 신속한 배송과 완벽한 포장으로 구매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큐아이와이아이디에이 마더보드 엘지에이 이천십일 년에서 삼 세트 키트는 인텔 제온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씨피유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DDR four ECC 메모리를 포함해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 적합하며 엠 점 이 슬롯 두 개와 피씨아이이 삼 점 영 슬롯을 지원해 확장성이 좋습니다. 전원부 쿨링이 다소 필요할 수 있으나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구성으로 워크스테이션, 서버, 디자인 작업 등 고부하 환경에 적합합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삼 점 영 지원과 다양한 백 아이 오 포트를 갖추어 활용도가 높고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form factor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전문가와 애호가 모두에게 좋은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